정말로 제가 혼자서 너무 절박하게 앉아서 눈물을 뚝뚝 흘리고 있을 때 그리 해보거라 해서 단박에 의심도 없이 그냥 무조건 하산하자마자 제일 먼저 송사 법정 소송에서 승소도 하실 수 있고요. 떼먹힌 돈 받으시는데 굉장히 유리한 기운이 작용을 할 거고요. 여러분, 세상살이가 내 맘처럼 잘 안 되잖아요. 저는 이제 조금 지쳐가고 있습니다. 이걸 찍고 있는 대표님도 여기저기서 오는 연락들이 되느라 조금 기운 빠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제가 옛날에 아는 지인을 통해서 생각지도 않게 어떤 금전하고 연루되어 있는 소송, 송사에 휘말렸던 적이 있어요. 이거를 나는 지금까지도 내가 불쌍해서 내 돈을 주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주변에서는 사기당했다, 사기꾼이었다. 실질적으로 들어가 보니 정말 전과 6범이었더라고요. <laughs> 제가 이렇게 어리석어요. 그러면 무녀인데 종교인인데 어떻게 당했냐? 여러분, 저 신 아니에요. 신들께서 선택을 한 신들과 사람 사이의 중간 다리 역할을 하고 가교 역할을 하는 영매자, 무녀예요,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돼요. 이 사람이 같은 사람 입장에서 제가 인간적으로 때워야 되는 팔자에 순응할 수 있는 어떤 일과 과정들을 겪게 되는 때가 있었는데요. 언제인지까지 정확하게 얘기할 건 없이 핵심만 얘기하면 제 돈을 주고 또 갯돈 탄 거 미리 당겨서 주고 동생네 사업자금 일부 갖다 주고 그래서 수억을 가지고 미혼모로 어린아이를 데리고 열심히 살던 어느 여편네를 과감히 계산 없이 도와주려고, 그리고 또 되게 잘 나가는 년인 줄 알고 그년한테 기대서 내 동생도 좀 두 다리 뻗고 살게 해주고 싶고 나도 이 지긋지긋한 무당 생활도 좀 안 하고 싶고, 그러니까 할아버지 모시는 걸 안 하고 싶었던 게 아니라 산에 가서 살고 싶었어요. 다 내려놓고. 그러기에는 그 백그라운드가 좀 필요했을 때였거든요. 근데 그 백그라운드로 향하는데 공짜가 어디 있어요, 여러분. 돈을 조금 달라고 하길래, 얼마 안 있으면 변제하고 갚을 수 있다고 하길래, 그리고 공식 석상으로는 이런 띨띨이 멍청이를 속일 수 있을 만큼 액면사고로 나와 있는 것들도 속기에 딱 부합했고요. 그렇게 줄 거 다 주고 나중에 한 6개월에서 9개월 정도 지나면서 서서히 모든 <laughs> 것들이 드러나는데 미친년 널뛰었더라고요. <laughs> 세상에 공짜는 없더라고. 그럼 당연하지. 공짜가 어딨어. 거저되는 게. 아니나 달라. 저의 모든 것들을 일거수일투족들을 아는 지인을 통해, 같은 일을 하는 사람을 통해서 세세하게 다 환경까지 어떻게 사는지 사연 그리고 수준까지 알아내서 접근을 한 거였더라고요. 그러니 뭐 빼도 박도 못하죠. 근데 그런 사람한테 내 돈을 주고 어디 가서도 저게 활개를 치면서 살지 못하게 하겠다라는 뜻으로, 그리고 내 거는 피고 눈물이고 또 갚아야 하니까 언제고 반드시 받을 거라는 생각으로 기도를 한참 하고 있을 때 예방법 하나가 문득 떠오른 거예요. 그냥 허공에 돌 바위에 앉아서 중얼중얼 거렸는데, 첫 번째, 집에 있는 복조리개들 있으시죠 여러분? 문 앞에 걸어놓거나 장사집에 걸어놓으면 좋다는 거. 가지고 계시다면 다 버리세요. 절대 복조리개 같은 거 벽에다 걸어놓고 솥두레 같은 거 걸어놓고 재물이 모일 거란 생각하지 마세요. 버려도 과감하게 버려도 좋은 것들, 없애도 좋은 것들 중에 하나고요. 팁으로 드리면서. 근데 내가 사용하던 것들 중에 목구멍을 촉촉하게 넘기게끔, 나이가 먹을수록 생을 다할수록 아플수록 뭔가 목을 촉촉하게 음식을 넘기게끔 만들어주는 게 국물 종류잖아요. 숟가락이기도 하고 그 국을 뜨는 도구가 국자이기도 해요. 집에서 사용하신 국자 중에서 엄마가 쓰던 거 물려받으면 더 좋고, 그걸 그 뒤에다가 내가 돈을 받아야 되는 사람의 이름과 알 수 있는 나이, 뭐 생년월일까지는 아니어도 거기다 쓰시면서 이 쓰는 이유가 무언지를 간절히 세 번만 발언하세요. 돈 받게 해주세요. 돈 받게 해주세요. 반드시 내 돈을 찾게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염원을 담아서. 어디에다 걸어놓냐면요. 내가 머리맡에다 머리를 두고 자는 방, 바로 문에서 3cm 이상 벌어지지 않는 선에서 국자가 안쪽을 향하게, 이 동그란 부분이 안쪽을 향하게 걸어두시면요. 송사, 법정 소송에서 승소도 하실 수 있고요. 떼먹힌 돈 받으시는데 굉장히 유리한 기운이 작용을 할 거고요. 들어왔던 돈이 나가지 않게끔 만들고 다시 또 같은 일을 반복하지 않게끔, 넘치지 않게끔도 만드는 역할을 하는 예방법입니다. 믿거나 말거나가 아니라 정말로 제가 혼자서 너무 절박하게 앉아서 눈물을 뚝뚝 흘리고 있을 때 그리 해보거라 해서 단박에 의심도 없이 그냥 무조건 하산하자마자 제일 먼저 엄마가 쓰던 스댄 국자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 다행히 거기에는 끄트머리 구멍까지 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포인트는 뭐다? 이 영상을 보고 그런 게 어딨어 하는 순간은 끝! 영상을 보자마자 다행이다. 이런 방법이 있었어. 나 뭐 한 거야.
단박에 나처럼 내려와서 뒤도 돌아보고 좌우 생각할 것도 없이 아주 단번에 무조건 행할 수 있는 진심 어리고 간절한 마음이 들어가야 돼요, 여러분. 이게 예방법의 포인트이고 옵션이기도 해요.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나간 돈, 그리고 힘들게 금전 문제로 민사소송이나 형사소송이나 싸우고 있는 분들 승소하는 데 유리할 거고요. 억울해 죽겠는데 증거 없어. 법은 다 증거라는데 이러면서 약오르듯이 움직이는 것들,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들도 좋은 기운들과 함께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영상 참고해서요, 여러분. 단박에 믿는 마음으로 움직일 수 있는 게 포인트여야 된다는 거 명심해 주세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